월말 김어준의 김어준 클래식 Finish Nothing 조윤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평생 nothing finished.
Finish Everything 김가람.
안녕하세요.
오늘 한 분 더 오셨어요. Finish Something <laughs> 김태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바리톤 김태일입니다.
바리톤 파리 국립음악원 졸업.
네.
졸업을 강조하세요, 이렇게. <laughs>
근데 오늘 바리톤이 나오신 이유는
뉴스를 보셨겠지만 얼마 전에 이제 우리나라 저 김태한 선생님 맞죠?
예, 맞습니다.
김태한 선생님께서 네.
이분 아니고?
네.
<laughs>
저는 이름이 비슷해서 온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김태일 선생님.
아, 그리고 그분이 혹시 바리톤이었어요?
맞습니다.
<laughs>
<laughs> 맞아요.
바리톤 김태까지 똑같아.
네.
<laughs> 아,
네. 저희랑 또 공연도 해보신 분이셨는데 너무 멋지게 공연을 해주셔서 아마 목소리 들으시면 굉장히 반하실 겁니다.
자,
네, 얼마 전에 이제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에서 유명하죠.
아, 그 유명한 거 아니야.
세계 뭐 삼 대 콩쿠르라고도 얘기하고요.
그 벨기에에서 기악만 하는 게 아니고
맞습니다.
그렇죠.
이것저것 짬뽕 다 하는 거 아니에요.
몇 개를 돌아가면서 해요. 바이올린, 첼로, 원래 작곡이 있었는데 작곡이 없어지고 첼로가 추가되고 네 개 분야가 매년 이렇게.
음, 근데 올해는 성악이었는데
네. 성악이 저번에 우리나라가 일 등을 했어요. 그래서 우승을 해서 과거에 몇 번 있었고요.
우리나라 일 등 한 적이 과거에도 있었어요, 거기서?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에서는
소프라노가 두 분이 있었죠.
어 맞아요.
아, 그래요? 남, 아, 아,
남자가 최초입니다. 아시아 남자가 이번에.
음.
아시아 남자가 최초.
네.
본인은 아니잖아요.
이름은 비슷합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김태일 선생님도 여러 콩쿠르에서 우승을 하셨구나.
맞아요. 이번에 김태현 선생님께서 불러주셨던 노래를 아주 그 또 대표곡이세요, 이분이.
아, 우승자의 대표곡을 우승하지 않았으나 <laughs> 우승하신 콩쿠르 뭐 하나 말씀해 주셔야지 우리가 또 그걸 계속 읊을 텐데.
네네. 멜랑 콩쿠르에서 우승하셨고요. 선생님, 제 발음이 제가.
네네, 좋습니다.
예. 그리고 디본, 디본 콩쿠르 국제 콩쿠르에서 일 위
네, 맞습니다.
어, 벨랑 비봉.
하셨고, 마르망, 음, 그리고 마르망드 국제 콩쿠르 프랑스, 그리고 또 까나리 국제 콩쿠르.
까나리는 젓갈 아니야?
그러니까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죠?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는 이 이력을 말씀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들을 때마다, 네, 들을 때마다 어쩔 수 없이.
네. 까나리는 새 이름이기도 합니다, 사실.
아, 그러네요.
네.
네. <laughs>
아니, 네.
자, 젓갈 콩쿠르 이 위. <laughs> 야, 우리 금요 미식회 초대해야 되겠다.
아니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또 갑자기 또 며칠 전에 카디프, 카디프 콩쿠르에서 또 우승자가 나왔어요.
카디프.
거기서 또?
거기서 또 이제 거기 이제 가곡 콩쿠르인데 오페라 아리아 쪽이 아니라 거기서 이번에 또 두루마기를 입고 하셨어요.
어.
성함이 김성호 테너.
여성 성악가들은 꽤 우승했다는 얘기를 예전부터 들은 것 같은데 남자 성악가들의 우승은 드물었나 보죠, 그동안에?
바리톤 테너 꽤 많았죠?
예, 계속 있긴 있었는데요.
생각보다.
그래도 요번만큼 이슈가 된 적이 많지는 않긴 한 것 같아요.
음, 큰 대회라서.
그렇죠.
영국에서 할 것 같은데 왜 벨기에에서 퀸 엘리자베스죠?
퀸 엘리자베스 그분이 아니세요. 이분이 벨기에의 왕비예요.
아, 다른 퀸 엘리자베스?
왕비 이름을 따서 엘리자베스가 된 거예요.
김태한 씨가 그러면 선배입니까? 후배입니까? 동료입니까?
개인적으로는 모르고요. 나이는 한참 아래죠.
이천 년생이세요 지금. 스물둘, 셋 정도 되죠.
그 나이에 이 남자 목소리가 완성이 되나?
그러니까 잘하는 거죠. 특히 바리톤은 좀 시간이 더 필요한데 목소리 완성되기까지.
요번에 파이널에서 최연소였어요. 이분이. 그런데 우승하신 거예요.
오, 이십 대 초반인데 우승을 해버렸어요?
네. 물론 이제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 나이처럼 안 보인다라고 <laughs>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자, 김태한 씨 미안해요. <laughs> 아시아가 아니더라도 이십 대 초반의 남자가 바리톤 이런 규모에 대해서 우승하는 건 드문 일이죠.
그렇죠. 굉장히 드물죠.
그러니까 이 목소리라는 게 나이가 먹을수록 더 굵어지고 그런 면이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좀 시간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앞으로 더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벌써부터 이렇게 좋으면.
그러니까 없으니까 칭찬하는 걸로 하고요.
네.
<laughs>
<laughs>
아니, 저 요번에 저 심사하셨던 조수미 선생님도 아주 굉장히 놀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도 영상을 봐도 와, 정말 아름답다. 거의 퍼펙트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음. 근데 우리가 이제 김태한 씨는 모실 수 없어가지고.
<laughs>
<laughs> 자, 김태일 선생님을 모시고 그럼 오늘 성악 얘기를 하는 거네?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인 성악 상식들, 우리가 거의 지금까지 다루지 않았던 걸 한꺼번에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 성악 상식.
우리가 성악가들을 딱 만나면 아, 이분은 어떤 파트, 그리고 어떤 분야, 어떤 오페라에 나오는 이 정도로 우리가 좀 알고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어, 나 궁금한 거 딱 하나 있어요.
뭐예요?
무식하니까 질문이 많진 않잖아요. <laughs> 성악하시는 분들이 두성두성 하잖아요. 이거 두가 머리 두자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세포 조직이 가득하거든요, 내 안에.
<laughs>
<laughs> 여기서 어떻게 소리를 안다는 것인가, 나 도저히 이해가 안 갔거든요.
그게 인제 명칭에서 오는 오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머리가 울려서 울림이 밖으로 나가봤자 얼만큼 나가겠습니까? 이 안에 무슨 이 철로 된 것도 아니고요, 사실.
그러니까,
안에 비어 있어야 또 공명이 잘 되는데
어.
그러니까 안에 가득 차 있잖아.
대표적으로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 복식 호흡도 있는데요.
그렇고.
예.
그것도 오해예요?
지금 배로 호흡하실 수 있으면 당장 병원 가보셔야 됩니다.
그렇지.
큰일 납니다.
<laughs>
진짜로 큰일 납니다.
그렇지.
네.
폐로 호흡해야지.
숨은 폐로 들어가죠.
어.
그런데 폐가 팽창이 되면서 횡격막을 밀어내서 횡격막 아래에 있던 장기들이 밀려나면서 압력이 생겨서 배로 숨 쉬는 것처럼 느껴져서 복식 호흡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나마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예.
배가 움직이긴 하니까.
이 머리로 발성을 한다는 게 있잖아요. 두성.
그러니까요. 소리는 어디서 나죠? 성대에서 나죠.
예.
그 성대에서 나와서 우리 몸 안에 일정 부분들을 울리게 됩니다. 구강을 울리고요.
예.
비강이라고 하는데 그 광대뼈 안쪽을 비강이라고 합니다.
예, 비어있는 부분들.
네, 비강이라고 하고 거기보다 더 올라가면 두성이라고 하죠.
예. 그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음.
그거는 감각적인 부분이고요.
대체?
그 길을 통해서 결국 우리가 울려야 할 것은 이 공간이에요.
어, 두성이 아닌 방식으로 소리를 내봐 주시고 두성으로 소리를 내봐 주세요, 한번.
음.
샘플로.
그 두성이 아닌 소리는 보통 우리가 가수들이 주로 그렇죠.
일반 가수들.
아! 아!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이제 성대에서 그냥 거의 몸 안에 울림 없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구강이 좀 울리면 입안을 조금 동그랗게 만듭니다. 우리가 큰 얼음을 입안에 문 것처럼요.
어.
아, 아, 아 그러면 아와는 조금 다른 울림이 생기고요.
어, 어, 거기까지 이해가요. 예.
그리고 조금 더 올리면 이제 비강이 되는 거죠. 조금 더 앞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이 들어요.
비강은 어떻게 달라집니까?
아, 아, 아. 그렇다면 이게 이제 마이크로 얼마나 잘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마이크하고 상관없이 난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그걸 아시면 성악가시죠.
어. 점점 클래식 쪽으로 간다라는 느낌이
그렇, 그, 그렇죠.
소리가 약간
있네요.
그렇죠.
동글동글해지는데.
<laughs>
아무래도 훨씬 더 공명이 정리가 되는 느낌일 겁니다.
거기까지가 비강이에요.
네.
그럼 두성은요?
고음으로 갈수록 두성을 써야 이제 성대에 무리가 덜 됐는데요.
어, 어.
차례대로 한번 가볼까요? 그냥 생소리에서부터 구강에서 비강의 두성까지.
예, 예. 오케이.
아, 이렇게 바뀌죠.
노래 잘하는 거 아니야, 그냥? <laughs>
근데 이 두성, 비강 이런 것들이 필요한 이유는 음향 증폭을 하지 않는, 그러니까 기계의 도움을 받지 않고 공간을 울리고 좀 멀리 있는 사람에게까지 들리게 해야 되기 때문에 공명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해서 저희가 두성.
그러면 두성은 하는 사람이 어디를 울린다는 느낌인 거예요?
저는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거기 압력이 와요?
어, 어.
네네네.
오.
두성이라고 이름은 했지만 머리가 띵띵 울린다는 느낌은 저는 못 받았어요. 고음을 내는 소프라노들은 아마 조금
그 머리 아픈 거 아니에요?
그 아주 극고음을 내는 소프라노들은 고음 내는 머리 아프다고 해요.
두통이.
네.
그러니까 그건 두통 아니야?
어. <laughs>
그러니까 두통과 두성은 <laughs> 네, 두통은 두성인 걸로.
<laughs> 두성이 아니라?
<laughs>
<laughs> 근데 우리 김태일 선생님은 이 눈까지는 올라온다.
네.
압박이 느껴진다.
네네.
안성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안성 김태일 선생님이랍니다.
<laughs> 하여튼 소리를 내다 보면 머리가 울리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고 그래서 두성이라는 명칭을 달았다?
네. 착각인지 아니면 느낌인지는 모르겠으나 머리에 울림이 바로 옆 사람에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음. 본인이 그걸 최소한 느껴야 두성이라고 할 텐데.
그래서 긴 시간 동안 저희가 수련하고 갈고 닦아야 되는
어. 근데 이제 그렇게 그 성악가들 중에는 어, 나 머리 울렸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있어요. 실제로 그런 사람이 그런 소리 하기도 하지만 아닌 것 같은데 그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옆에서 듣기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어, 나 머리 울렸어.
아닌데. <laughs> 그렇죠.
두통이라니까.
그건 두통이죠.
힘주다 보니까 혈압이 올라가지고 뭐 두통이 온 거야. 안성까지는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네네. <laughs>
직접 느끼셨다고 하니까. 우리 또 김태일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거짓말 하실 분이 아니야. 어? 안구에 혈압이 오른 것까지는 느낀 거야, 지금.
음.
자, 깨달음이 있었고요. <laughs> 궁금증이 다 풀렸는데, 나. <laughs> 근데 목소리가 분류가 있어요?
어 굉장히 많죠. 우선은 학교에서 배우는 뭐 높낮이 음역대로 이제 여자들은 보통 이제 세 파트로 나누고 남자분들도 세 파트로 나누 이제 현악기 쪽에서는 그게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이렇게 되잖아요.
응, 응.
여자들은 이제 소프라노, 메조 소프라노, 콘트랄토 요렇게 나눈단 말이죠.
뭐라고? 세 번째가?
콘트랄토. 우리가 알토라고 부르는 원래 콘트라알토인데 줄여서 합창 쪽에서는 보통 알토라고 많이 부르고 그러니까 소프라노, 메조 소프라노, 가장 밑에가 콘트랄토.
아, 콘트랄토. 아, 소프라노, 메조소프라노,
그리고 이제 남자들은 제일 높은 음역이 우리가 잘 아는 테너, 바리톤.
테너, 바리톤, 베이스.
다 아시네요.
거기까지는 뭐,
그게 인제 우리가 시험 문제 맨날 나오면 이제 <laughs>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거기까지는 어렵지가 않아, 베이스.
거기까지는 배웠단 말이죠.
예. 끝, 끝 아니야?
그런데 이제 요런 거기서 또 세부적으로 엄청 나눠져요.
여기서?
거기까지 가면 전문가들 노래를 들으면서 "야 이건 무슨 소프라노야?" 뭐 이렇게까지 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해요?
뭐 콜로라투라 소프라노야, 뭐 리릭 소프라노야, 드라마틱 소프라노 이렇게 나 나눈단 말이죠. 음색에 따라서 다르고 거기서도 또 높이별로 막 달라요.
쓸데없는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점점 쓸데없는 영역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누긴 하는데 이거를 듣는 사람들이 굳이 그걸 나눠서 들을 필요는 없지만 공연을 기획하는 사람들은 이걸 다 나눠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laughs> 예.
저는 이제 현악기를 연주하잖아요.
예.
현악기를 연주하면서 이제 성악이 들어간 공연을 기획을 한단 말이에요.
예.
소프라노 한 분을 초대해 놓고 나서 소프라노 노래 한 세 곡 정도를 기획을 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소프라노가 절레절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 여러 곡을 한꺼번에 부르는 소프라노가 아닙니다."
아, 자기 목소리에 맞는 곡이 따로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자기는 완전히 고음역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는 사람이지 저음역에서 막 드라마틱한 소프라노 이거를 같은 공연에서 두 개를 부를 수는 없습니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냥 싫은 거 아니야?
그래서 아니 제가 김태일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음. 고음 쪽으로 갈수록 이게 좀 심하대요. 저음 쪽으로 가면 여러 개를 다 커버하시는 분이 계세요. 심지어 바리톤과 베이스도 한 분이 다 부르기도 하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 봐 주세요. 바리톤이 이걸 요구하면 못하게 된다.
네. 네. 돈조반니라고 하는 모차르트 유명한 오페라가 있는데요. 거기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 저음 파트 둘이 돈조반니와 레포렐로가 있습니다.
음.
이 두 파트는 바리톤이나 베이스가 둘 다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어요.
어.
그런데 돈 카를로라고 하는 베르디의 오페라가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필립 이 세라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건 완전 저음의 베이스가 부르고요. 로드리고라는 역할은 바리톤이 하는데 그건 절대 서로 바꿔서 할 수가 없어요. 음역대도 다르고 역할도 다르고 나이대도 다르고 캐릭터에 이 역할을 소화낼 수 없으니까 연기로 따지면 중후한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 어느 정도 나이 있는 역할을 하고
중한 목소리인데 내시 역할을 해라.
그렇죠. 안 맞잖아요.
어, 그런 의미로.
네. 네.
똑같은 성부라도 안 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어.
똑같은 바리톤인데도 안 되고 똑같은 베이스인데도 힘들고 듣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
어떤 가수들은 저 위에 파트까지 소화하고 막 이런 분들도 계시단 말이죠. 그런데 공연을 기획하는 사람들은 이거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어. 그 사람이 할 수 있을지도 모르긴 하나 애초에 그 역할이 아닌 사람을 거기다가 집어넣어 놓으면 무시당했다고 생각하거나 너무 모른다고 생각하거나.
음. 그렇죠. 공연 자체가 망하는 경우도 생기죠. 모르고 했다가 그분이 뭐 아, 해보죠라고 하면 더 큰일이죠.
음. 왜 더 큰일이야?
<laughs> 제대로 된 성부가 안 나오니까.
예를 들어서 오페라 애호가들은 그 대목을 부르는 사람이 어울리지 않는 목소리가 나오면 막 화내요?
네.
그렇죠.
화낼 수도 있죠.
어, 까다롭네.
그렇죠. <laughs> 저분은 잘하니까 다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거기 맞는 역이 따로 있고 음색이 따로 있고 높낮이가 따로 있는데 전문가의 세계에서는 그걸 딱딱 구분해 줘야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노래 잘한다고 해서 모든 배역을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네요.
잘한다는 의미 자체가 잘 어울려야 한다는 의미도 포함될 테니까 안 어울리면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
노래는 그냥 다 잘하는 거 아니에요? 잘하면?
아 그런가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구분이 되는 거죠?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자, 우선은 이제 뭐 리릭, 드라마틱 요렇게 좀 나누기도 해요. 리릭은 좀 아름답거나 서정적인
가사를 의미하는 리릭인가?
같은 뜻입니다.
그 같은 뜻이에요.
리릭.
서정적인.
어, 서정적이고 사실 음역으로 따지면 이분들이 살짝 높아요.
어.
드라마틱하면 낮은 음뿐만이 아니라 강렬하고 무겁고 이런 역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 파트에 대부분 리릭과 드라마틱은 있어요.
노래 스타일을 리릭으로 한번 불렀다가 드라마틱으로 한번 불러주세요.
리릭은 말 그대로 서정적이고 아름다워요. 드라마틱은 훨씬 더 두껍고 넓어요. 제가 드라마틱이 아니기 때문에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리릭적으로 한다 그러면 뭐 테너의 노래를 Un'aura amorosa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테너의 대표적인 드라마틱 오페라 아리아는 Nessun dorma, 공주는 잠 못 이루고 그런 것들은 굉장히 넓고 풍성하죠.
잠 못 이루고.
Nessun dorma.
노래 그냥 둘 다 잘하시는구만.
중요한 거는 같은 음역에서도 그렇게 된다는 거죠. 지금, 지금 Nessun dorma 하셔도 그 음이 낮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높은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두꺼운 음역이 난다는 거죠. 드라마틱이 부르면.
아, 이거 리릭은 그게 좀 가벼운 소리네요.
더 가벼운 쪽으로 하면 leggero가 또 예 그게 완전 가볍다는 뜻입니다.
레제로.
가볍게 한번 해봐 주세요.
가볍게요. Un'aura amorosa.
나 가벼운 게 좋다. <laughs> 아하, 음, 소리의 질감 같은 거네.
그렇죠.
예.
말로만 설명하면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오늘 또 여러 파트, 여러 음원을 또 준비를 해서 우선은 콩쿠르 우승곡을 한번 들려드리려고요.
샘플로 들려봐 주세요, 그러면. 아, 같은 김태희로서 김태한 씨가 한 것을
와.
까나리 콩쿠르 우승한 김태일이.
<laughs> 근데 여러 곡을 불러주셨는데 그중에서도 요번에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곡이 있어요. 에리히 볼프강 코른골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작곡가인데 이 사람이 이십 대 초반에 만들었던 죽음의 도시라는 오페라예요. 이 오페라에 나오는 바리톤 아리아를 불러주셨는데 직접 오늘 김태일 선생님께서 불러주실 거예요. 어떤 내용이냐면 원래 이제 부인을 잃은 남자가 완전히 착란 증세를 보여요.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laughs> 여기서 말리면 안 돼 오늘.
좋아서 그랬겠지.
<laughs> 자, 너무 슬퍼가지고 자기 부인하고 똑같이 생긴 여자를 막 쫓아다니고 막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쫓아다니기 위해서는 미친 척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그 스토킹을 당하고 있는 여자분이 무용수인데 이 무용수하고 같이 일을 하는 이제 광대가 아주 아름다운 아리아를 부릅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죽었어. 정신이 나와가지고 아내하고 비슷한 여자를 쫓아다녀. 광대가 왜 나와요, 근데?
그 이 여자분이 극단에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극단 친구들하고 막 어울려도 막 질투를 하고 막 이래요.
아, 그래서 광대가 나와가지고,
이 사람이 자기 부인도 아닌데 부인하고 똑같이 생겼다는 이유로
어, 그래서 광대는 그러면 그 남자를 밀어내는 역할이에요?
이 사람 눈에는 다 삼각관계로 보이는 거예요.
어, 그냥 광대일 뿐인데, 어,
어, 옆에 누가 말만 걸어도 다 내 연적이다 막 이런 생각을 하고 거의 미쳐있는 상태예요.
그 주인공은 그런 상태다.
그런데 그 광대가 불러주는 노래가 너무나도 슬프고 아름다워서 자기 회상이 막 떠오르는 그런 부분인 거예요. 이 부분은.
어, 이제 광대가 부른 노래예요?
광대가 부르는 노래인데 아니에요.
어, 정신 차려라 이 새끼야? <laughs>
이게 굉장히 슬픈 사랑 노래고
아,
본인 이야기죠 또.
음.
아, 광대도 광대 또 나름의 과거 사랑 이야기가 있으니까 너만 그런 줄 아냐 이 새끼야 이런 거예요?
예. 그럼요. 그렇죠. 네.
<laughs>
가사가 나의 열망 나의 환영, 내가 춤을 추면서 사랑을 얻었지만 나는 그것을 다시 잃고 말았다. 이런 내용이에요.
무슨 말이야 그게?
나는 행복한 여인을 쫓았고 그런 행복을 지금 다 잃어버렸다. 이런 내용. 굉장히 슬픈 내용이에요.
뭐가 슬퍼요 그게?
이 분위기에서 그렇게 슬픈 노래를 불러야 된다는 게 슬픕니다. 아, 잘 부를 수 있겠네요. 지금 슬퍼요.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은 자세야.
감사합니다.
<laughs>
말하면서 깨달았습니다. <laughs>